오늘 함께 영상을 통해서 공부해보는 종목들은 메리츠증권의 우주 관련 리포트 내용입니다. 글을 읽을 시간이 없는 분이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영상을 통해 쉽고 빠르게 접해 이해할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차트 분석은 저의 개인적인 분석입니다. 리포트 자료나 저의 개인적인 의견 역시 참고 자료이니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한국판 나사인 우주항공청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우주산업을 미래성장 동력으로 선언하면서 신사업 유치를 위해 지자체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전폭적 지원이 예상되고 신사업 유치에 따른 인구 증가, 인프라 확충, 지역경제 활성화 등이 걸린 만큼 지자체들이 적극 뛰어드는 모습입니다. 메리츠증권의 리포트를 함께 살펴보면서 공부해보고 차트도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제 막 커지고 있는 우주산업은 광범위한 주제만큼이나 투자에 있어서도 막연한 접근이 불가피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글로벌 우주항공 기업들이 사업 확대를 앞두고 공급망의 안정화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기술력 있는 국내 기업들과 사업적 협력 관계를 구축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반도체, 아이티 부품, 원소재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파트너사로 선정됐습니다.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계기로 국내 우주항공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 사례도 더욱 활발해지기를 기대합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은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첫 번째로 살펴볼 기업은 코세스입니다. 동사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되어 반도체 후공정 장비인 solderball attach system 장비, 레이저 응용 장비와 오엘이디 제조 공정의 레이저 응용 장비 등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대표적인 고객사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고객과 이디오, 파트론 등 다국적 반도체 패키징 전문 기업이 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장비 및 레이저 응용 장비 제조 업체로 이천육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 후 이천십팔 년 코세스로 사명이 변경하였습니다. 주요 제품은 solderball attach system, 레이저 응용 장비 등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기준 제품별 매출 비중은 반도체 장비 사십사 점 육 퍼센트, 레이저 응용 장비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컨버전 키트 등 이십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 세계 여섯 개국 약 사십 개 이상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분 구조는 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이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개인 및 기관 투자자가 오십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바일 디바이스의 등장으로 반도체 패키지 역시 곡선화됨에 따라 정교한 커팅 기술이 요구됩니다. 동사가 보유한 레이저 커팅 기술의 수요 급증으로 레이저 컷 장비 매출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삼성전자의 미니 마이크로 엘이디 칩 리페어 장비를 공급하며 기존 디스플레이 제품 경쟁력을 입증하였습니다. Solderball attach system, 레이저 컷 장비 등 주력 제품의 경우 사용 범위를 넓혀 통신 위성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에어팟 프로와 갤럭시 버즈용으로 납품되는 에스아이피 패키지 레이저 컷 장비는 고객사에 독점 공급 중이며 글로벌 고객사향이 납품이 기대되는 에이알, 브이알 관련 구동 칩 레이저 컷 장비는 현재 평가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북미 배터리 제조사향 백구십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 제조 장비를 수주하며 사업 영역도 확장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결 실적은 매출액 칠백이십구억 원, 영업이익이 팔십오억 원을 기록하고 최근 육 년 동안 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마진 구조를 확보함에 따라 매출 성장에 따른 이익 레버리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화되어 이천이십사 년 연간 수주 금액 일천억 원 돌파 전망이며 글로벌 우주항공 및 위성통신 사업자들의 수요 증가가 예상되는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관련 매출 성장이 기대됩니다. 코세스의 차트를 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천정을 만들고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가장 최악이었던 시월 최저점 육천팔백십 원을 찍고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만 사천 원대에 강한 매물대가 있기는 하지만 충분히 돌파 가능성이 높은 종목군인데다가 스페이스X로 우주 관련 산업들이 충분히 이슈받을 수 있기 때문에 관심 갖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만 사천 원을 돌파하기 전에 일부 매수를 시도하다가 만 사천 원 돌파 시에는 추가 매수를 해나가면서 추세가 유지되는지 확인하면서 피라미딩 전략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이 떨어질 때는 잘 사서 오랜 기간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잘 올라가는 주식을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만 실제로 현재와 같은 강세장이 찾아오면 용기를 내서 피라미딩을 해나가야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본전의 주식을 매도하거나 상승의 주식을 줄이지만 주식 고수들은 상승을 시작할 때 오히려 주식 수량을 더욱 적극적으로 늘려나갑니다. 다음 보실 기업은 엔텔리안테크입니다. 동사는 위성통신 안테나 및 솔루션 분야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미국, 영국, 네덜란드 등의 법인을 통해 육백여 개의 고객사에 납품, 전체 매출의 구십오 퍼센트가 해외 수출입니다. 해상, 육상용 위성 데이터 통신, 위성방송 통신, 지상용 안테나 등 제품을 생산합니다. 최근 원앱, 아마존 등 글로벌 아이티 대기업 주축으로 저궤도 위성통신망 활용 서비스 시작, 원앱의 지상용 저궤도 위성 안테나 개발 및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인텔리안테크는 이천사 년 설립된 해상, 지상 항공용 위성통신 및 위성방송 안테나 생산업체로 주력 제품은 선박에 정착되는 해상용 안테나이며 해상용 안테나 초소형 안테나 글로벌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 해상용 안테나 브이에스에이티 시장은 진입 장벽이 높고 경쟁 업체가 제한적입니다. 인말셋, 에스이에스 등 정지궤도, 중궤도 고객군의 원앱, 텔레셋 등 저궤도 위성 사업자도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초소형 안테나 시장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평균 십이 퍼센트의 안정적인 성장이 전망되며 글로벌 선박 정착률은 현재 약 이십오 퍼센트로 추정되며 reopening 후 성장이 재개될 전망입니다. 저궤도 위성 통신 등 위성을 활용한 통신 안테나 수요가 확대되고 가격 부담이 줄어들 경우 대형 선박 외에 소형 및 중형 선박에도 통신 안테나 정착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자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로 지상망 안테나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며 원앱, 에스이에스, 텔셋 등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를 준비하는 고객사의 주요 안테나 벤더로 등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원앱과 천팔백구억 원, 에스이에스와 칠백십일억 원의 저궤도 위성 안테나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본격적인 사업을 개시하였으며 주요 고객사인 원앱의 저궤도 위성을 활용한 글로벌 서비스는 이천이십삼 년 말 시작합니다. 유텔셋과 원앱의 인수합병은 이천이십삼 년 중순 마무리될 전망이며 동사는 유럽 최대 위성 통신 사업자가 된 합병법인의 안테나 주력 제조사로 수혜가 예상됩니다. 인도는 전 세계 인구 비중의 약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나 자국 인터넷 보급률은 사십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인도는 국영통신사인 비에스엔엘을 포함해 네 개의 사업자가 경쟁을 하고 있으며 원웹을 인수한 바르티 에어텔은 삼 점 삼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보유한 이 위 사업자입니다. 바르티 에어텔은 남아시아와 아프리카 지역 열여덟 개국에서 통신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인도 바르티 그룹은 사업을 영위 중인 국가의 인터넷망 보급에 위성통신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싱텔은 다국적 통신기업으로 싱가포르 내 무선 사십칠 퍼센트, 유선 팔십이 퍼센트, 인터넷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싱텔은 인도 바르티 에어텔 지분 삼십육 퍼센트, 호주 옵터스 지분 백 퍼센트, 인도네시아 텔콤셀 지분 삼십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원웹의 위성통신 사업이 재개 시 인도와 아프리카 지역 외에 싱텔을 활용한 동남아 시장 확대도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결 실적은 매출액 이천삼백구십오억 원, 영업이익은 백오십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글로벌 선박시장 회복에 따른 해상용 초소형 안테나 매출 성장과 저궤도 통신 안테나 양산에 따른 고성장, 이천이십삼 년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삼천사백육십팔억, 삼백사십팔억 원이 전망됩니다. 저궤도 위성통신 관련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에 구백오십오억 원, 이천이십삼 년 천삼백일억 원, 이천이십사 년 이천삼백팔십삼억 원으로 고성장이 전망됩니다. 현재 인텔리안테크의 경우 돌파 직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팔만 원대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으로 보이고 이 매물대를 소화해 상승한다면 단숨에 십만 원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이런 자리에서 매물대 돌파를 한다면 단숨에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급등으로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매물대 돌파에 실패하면 손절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잘 설정해서 매매하는 것이 돌파 매매에서는 중요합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로 볼 때는 충분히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잘 지켜보다가 돌파가 확정된 후 돌파 매매를 시도한다면 손실은 작게 수익은 크고 빠르게 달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다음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 기업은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동사는 이천십삼 년 사월 팔일에 항공기 부품 제조 판매 및 항공기 설계 제조업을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동사의 사업 영역은 부품 가공사업, 부품 조립사업, 항공정비사업, 항공원소재 공급사업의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항공기 동체 분야 턴키 수주를 통해 글로벌 프리미엄 total solution provider로서 성장 목표로 사업 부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사업 영역은 우주 항공 원소재 공급, 항공 부품 가공, 항공기 조립 및 정비, 유에이엠 및 드론, 보잉, 록히드 마틴 등 글로벌 대표 항공 우주 기업들과 직접 수주 계약 중인 국내 유일의 중소기업입니다. 켄코아 유에스에이, 캘리포니아 메탈 앤 서플라이 등 글로벌 계열사 간 시너지 효과로 수주 경쟁에서 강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정비 사업은 초기 투자 비용이 크고 복잡한 작업 절차와 인적 자원이 필요한 만큼 높은 진입 장벽이 형성된 시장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화물기 수요가 두 배에서 세 배 증가하면서 화물기 개조 부분 대규모 사업 수주 에어버스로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과 시월 각각 이천육백삼십억 원, 천이백억 원의 엠알오 사업 수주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엔데믹으로 전 세계 여행 수요가 회복됨에 따라서 기존 항공기 정비 사업 매출 역시 정상화될 전망입니다. 주요 고객사인 에어버스의 절충 교역 대상자로 선정됨에 따라 향후 사업 영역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켄코아 유에스에이는 이십 년 이상 미국 방산 및 항공기 부품 가공 기술력을 보유해 항공 엔진 supply chain에 진입, 미국 국방부, 보잉, 록히드 마틴, 걸프스트림 등 글로벌 항공우주업체의 tier one 공급사로 선정되었습니다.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의 발사체 부품 생산 산업을 수주했으며 보잉의 Space Launch System, 블루 오리진 사업 역시 수주하며 성장 기대감이 고조되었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설립 당시부터 유에이엠, 화물 드론 등 미래항공 모빌리티 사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유에이엠 선도기업인 독일 볼로콥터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팔월에는 화물 드론 배송 전문 업체인 영국 스카이포츠사와 엠오유를 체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제주도 및 제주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와 드론 산업 생태계 구축 및 유에이엠 사업 협력 엠오유 체결, 최근에는 국내 최초 수륙양용 피에이브이 개발 및 레이싱 드론 일 위 업체인 아스트로엑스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인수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칠백오십구억 원, 팔십일억 원을 기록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엠알오와 우주항공 원소재 매출액이 전년 대비 육십팔 점 구 퍼센트, 팔십삼 점 구 퍼센트 고성장하였습니다. 주요 고객사인 에어버스의 절충교역 대상자로 선정됨에 따라 향후 사업 영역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증가하고 이천이십삼 년 연결 실적은 매출액 천팔십구억, 영업이익이 백삼십구억 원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영업마진이 정상화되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피이알 십오 점 칠 배로 글로벌 and local peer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만 육천 원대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차익 실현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종목은 한 번도 시세를 크게 준 적이 없습니다. 고점도 멀지 않은 위치에 있고 매물대만 소화되고 항공우주 쪽으로 매기가 몰린다면 충분히 추가 상승도 가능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매물대인 만 팔천 원과 이만 원을 뚫기 위한 과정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 프로 트레이더라면 이만 원 돌파 시에 급등을 노리고 추격 매수할 수 있겠지만 직장인 투자자나 투자자라면 현재 가격에서 조금씩 관심을 갖고 볼만한 위치라고 판단됩니다. 오늘 살펴본 종목 이외에도 관련 종목들은 더 많이 있습니다. 항상 시간을 내어 종목은 미리 공부해 두어야 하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해야만 합니다. 준비가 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주는 여기서 이만 안녕!